지금 일어나자마자 나왔거든요. 지금 여기 숙소인데 새소리 듣고 깼어요. 새소리. 이제 인도에서 오토바이 소리 듣고 깬 적은 있어도 새소리 듣고 깬 적은 처음이어서 오늘이. 밖에 풍경도 엄청 좋습니다. 지금 미쳤어요 여기. 제가 원래 한 2박 정도 생각하고 강을 건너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한 2박 정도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좀 돌아다닌 다음에 볼 게 많다 싶으면은 연장을 해야겠습니다. 일단 제가 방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얼굴이 약간 부었는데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씻고 나오겠습니다. 저희 숙소예요. 와, 나 코코넛 직접 따는 거 처음 봤어. 저희 나무 위에 한 명이 올라가 있어요 지금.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이 풍경 언제 봐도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간단한 아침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저씨 있었는데. I want to rent. How much?
200.
200. Okay. 80.
Where you stay?
Just over there. Chill lunch got.
You morning.
Yeah, morning. <laughs> 일단 오토바이는 200루피에 빌렸고요. 또 기름 넣어야 돼가지고 기름값 따로 해서 200루피 더 냈습니다. 2리터에 200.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이 아저씨한테 빌렸어요. 헬멧은 없네요. <laughs> 아, 여기가 입구거든요. 보트 타고 들어오면 이 길 따라 오는 건데 여기 egg dosa가 맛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 안에 계란이랑 이것저것 들어있어요.
가는 동안에 경치가 엄청 좋아요. 첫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발 한번 담가볼까? 오! 오, 좋아. 사람들이 점점 모이네. 이 길 하나를 두고 왼쪽에는 강이고 오른쪽에는 엄청 멋있는 풍경이 보이는데 여기 지금 풍경 장난 아니에요. 일단 강부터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멋있다. 일단 아무데나 막 들어왔는데 여기 도대체 무슨 마을일까요? 되게 귀여운 아기자기한 마을이 있습니다. 나마스테. 와, 쪄 죽습니다 지금. 여기 또 어떤 temple에 왔거든요. 이름이 두르가 temple. 근데 진짜 웬만하면 오전에 나와서 해가 좀 덜 쨍쨍할 때 돌아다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살 다 타겠네 진짜. 숙소에서 뒹굴뒹굴 하다가 늦게 나와서 해가 가장 쨍쨍할 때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은 두르가 temple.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떤 동굴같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큰 바위예요. 이걸 어떻게 보여주지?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 이게 엄청 큰 바위가 쌓여가지고 그 틈 사이로 동굴이 만들어졌는데 여기 엄청 시원합니다. 진짜 에어컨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엄청 시원해요.
Are we in the video as well? Do we say hello? <laughs> Hello.
어?
Hi.
<laughs>
So this video is going to be telecasted in Tokyo,
No, I'm from Korea.
Oh, you're from Korea.
Korea. But you might be coming to Tokyo.
It's some sort of climbing.
저거 봐요. 바위가 저렇게 틈 사이에 끼어 있어요. 여기 진짜 멋있어요. 대박.
Beautiful, isn't it?
Yeah, so amazing. 그리고 가장 유명한 Monkey Temple에 왔습니다. 아, 여기도 지금 날씨가 좀 안 좋아서 흐린데 풍경이 엄청나요. 근데 발이 익을 것 같아요. 여기 no shoes라 가지고 발이 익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이 바위가 햇빛을 쬐고 있었던 거라서 바위가 진짜 너무 뜨겁네요. 제가 사실 여기 숙소를 좀 추천하고 싶은데 생각해보니까 방을 안 찍어놔서 지금 체크아웃 하기 전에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가 방 있는 쪽입니다. 여기가 제 방이거든요. 해먹도 이렇게 있습니다. 해먹. 여기서 낮잠 자면 개꿀잠. 그리고 방을 보여드리자면 따라라라란. 지금 체크아웃 하기 전이라서 지금 짐을 이렇게 싸놨는데 침대도 상태가 엄청 좋아요. 함피에 있는 모든 숙소에 비하면은 엄청 깨끗한 편이고 심지어 여기 수건도 제공이 됩니다. 수건 2개. 그리고 휴지. 인도에 휴지 제공되는 데가 거의 없거든요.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휴지를 제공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여기를 예약을 했습니다. 화장실. 여기 샤워기는 이렇고 변기. 엄청 깨끗해요. 인도 숙소스럽지 않게 엄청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아, 이 사람 좀 어떻게 봐요. 계속 따라와. No, English, English.